자, 이제 좋은 기물 딱 캐치했어. 일단 형변 쪽 집으면서 가면 안 돼. 그 형변 쪽 집으면 잣대요. 진짜 다른 각이 안 보여. 자, 실력 방송이니까 지금 잘 보고 배우세요. 메모장 키시고 다들 받아 적으세요.
거기 좀 피하시는 게 어때요?
그렇죠. 자, 지금 같은 경우에 피관리가 우선입니다. 그래서 뭘 먹어야 되냐? 도둑무리 같은 거 먹어줘야 돼. 모장 하나 싹 쓸어주고요. 자, 일단 구인수 만들겠습니다. 자, 빌드업 탄탄하죠? 자, 요런 식으로 하셔야 돼요, 여러분. 롤치 어렵지 않습니다. 주는 대로, 주는 대로 하시면 돼요.
도움을 드릴게요.
움직이지 마.
아무리 사소한 순간이라도 아름다움을 품고 있는 법이야.
미친네.
와!
용의 힘이 차오르는군.
제 아무리 사소한 순간이라도 아름다움을 품고 있는 법이야.
이제 증강 유도를 좀 하자.
와!
마법은 네 안에 있어.
차원문 안 하고 학자 쪽으로. 오, 야, 아리 이거 버프된 거 좋다. 아리 좋은데, 여러분? 아리 세네. 아리 빌드업 좋네.
마법은 참.
맞다.
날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자, 1등각 스근하게 열렸고요.
아, 마법은 참 신비.
육학자 피흡 생겨, 피흡. 그러니까 약간 총검 느낌. 잠깐만, 그러면 조합을 잠깐 짜보자. 조합을.
알이 센데 여러분? 알이 좋은데?
불꽃놀이.
와우, 이걸 이겨.
덕분에 즐거웠어.
오케이, 이기지 이러면. 야, 알이 세다. 알이 좋네. 나도 팔바닥 같이 쳐야 된다 이거. 라이즈 많이 보네. 라이즈 나도 하나 찾아야 된다. 다음 턴에 같이 팔바닥 칠게요 사람들이랑.
널 때린 거구나. 자, 또 새로운 모험을 향해 떠나볼까나.
됐다, 여기까지만 하자. 절제 절제. 딱 여기까지만. 이거 돌려봐야 라이즈 이성 안 나오거든.
와, 이런 것도 할 수 있었어?
이제 그냥 구렙 째자. 째야 돼 이거. 오? 와, 행장 개맛있는데?
마법이 늘었어.
이러면 이제 핏발로 애들 죽는 거 기다리면서 째다가 구렙 가면 돼. 그래서 구렙에 다시 찾고 뭐 그런 식으로. 노라 자리가 없어.
구렙의 조합 이렇게 하면 끝이야. 아니면 뭐 아르카나 빼고 요 자리에 그냥 다이애나 쓰고. 아, 지금 다 돌려도 라이즈가 안 나와요. 라이즈가 다 팔려가지고. 아, 여기도 라이즈 찾아야 되는데, 와, 여기 째고 있네. 미쳤네.
움직이지 마.
이자부츠. 도장 하나 더. 이거 나중에 얘 템을 여기 이식할 것 같아서 도장을 얘 주고 쓰겠습니다. 요거는 먹자. 미쳤고. 이자 계속 보고.
앞으로도
와, 이게 그 말로만 듣던 적두 컨트롤이야? 이건 아니지 진짜. 와, 마지막에 넣네. 넣고 있는 척 하다가 버그 안 쓰는 척 하다 글리죠. 와, 이거 바로 넣네. 와, 저건 아니지 진짜.
너 되게 웃긴다. 마법이 아프긴 한 것처럼 구네.
블루에 복원해야겠다.
차 한 잔 어때요? 물을 올릴까요?
해답은 내면에 있습니다.
이거 완전 재밌는데?
힘이 모두를 변화시키기 마련.
난 딱 마법처럼 격렬하지.
학자 잠시만. 학자 줄 자리가 없네. 왔댔다. 잠시만. 학자를 못 주네. 아, 헤카림 빼야겠다. 헤카림 뺄게요.
이래도 내 마법이 사악해.
그렇게 하지.
제 아무리 사소한 순간이라도 아름다움을 품고 있는 법이야.
와, 육학자 시다 시.
덕분에 즐거웠어.
이거지. 피바가지.
배움도 탐구도 늘 계속된다.
아. 그렇지. 좀 잠그고. 와, 육학이라 가지고 애들 다 세다. 미쳤다. 미쳤. 우와, 모르가나 뭐야? 아니, 행장이라 밀려 효율 좋아. 왜냐면 템 다 들어가면은 증폭 효과 있어요.
눈보라가 오고 있어.
나쁘지 않아. 그래서 이거 다 찍으면 무조건 1등이다. 맞지?
앞라인이 지금 이성이 아닌데도 이 정도 싸우는 거면 이성 한 두 개만 붙으면 진짜 절대 못 이기겠다 얘네.
덕분에 즐거웠어.
아 근데 여러분 어때? 제대로 하니까 잘하지? 이 새끼들 그냥 막 장난치면서 뭐 상급변이 노리고 이런 거 해줬더만 이 새끼들 이거 개 못하는 줄 알고 진짜. 용? 용을 한 턴 써서 여기 보내자. 여기만 보내면 내가 1등이라 가지고.
둘이 함께 보석 박람회로 떠나볼까요?
이렇게 바로 가지. 근데 클론이었네. 아, 나 콩다리 샤벌한 줄 몰랐네. 야, 육학 미쳤는데?
그래, 덤벼보라고.
아, 몰라. 씨, 그래도 먹자. 뭐구나. 1등. 아, 깔끔했지? 이런 식으로 1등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롤체 어렵지 않아요.